찬송가 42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7장 7절에서 10절 말씀까지입니다. 미가서 7장 7절에서 10절까지 넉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대적이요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아멘. 교리의 타락은 언제나 윤리와 도덕의 타락으로 연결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을 무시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가 시대가 그랬습니다. 아하스 왕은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면서 아수르의 우상을 마음껏 섬겼습니다. 그런 타락한 왕의 빌붙은 지도자들은 막강한 권세를 남용하고 오용하면서 불법과 불의를 저지르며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백성들은 안으로는 지도자들 때문에 또 밖으로는 아수르 때문에 희망은 사치라고 여겼습니다. 앞뒤 좌우 그 어디를 둘러봐도 너무나 깜깜하기 때문에 땅이 꺼져라 한숨만 푹푹 쉬대는 절망이 그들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미가는 자기 이름의 뜻대로 희망을 노래합니다. 여호와 같은 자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7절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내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이 말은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음까지 경청하시고 다 듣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음을 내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담긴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9절에 나오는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동굴 같은 인생. 그러나 하나님이 이미 은혜의 레일을 깔아놓으셨기 때문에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기만 하면 마침내 통과하게 될 동굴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또 9절을 보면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불법과 불의와 반칙과 불법이 판을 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원위치 시키시는 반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10절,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불법과 불의와 반칙과 편법을 누린 자들은 이제 제 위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같은 자 과연 누구인가? 미가는 깜깜한 절망 속에서도 그 한 줄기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리라. 마침내 이기네, 이 믿음을 미가 선지자는 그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소망하며 기다리고 버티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마침내 이기는 은혜를 더해 주실 것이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2020년이 하루가 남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주일 예배를 잘 드리지 못했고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절기적인 예배, 성탄과 송구 영신 예배조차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미가 선지자 시대처럼 밖으로는 코로나 때문에, 또 안으로는 코로나의 두려움 때문에, 혹은 코로나 때문이라고 말하면 믿음이 부족하다고 할까봐 우리는 깜깜한 밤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깜깜함은 출구 없는 절망의 동굴이 아니라 마침내 빛을 보게 될 희망의 터널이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짧은 터널이라도 포기하고 주저앉으면 그곳은 동굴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아무리 긴 동굴이라도 견디고 버티고 계속해서 걸어가면 마침내 출구를 만나게 됩니다. 문제는 동굴이냐 터널이냐 완벽하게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누구와 동행하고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의 인도하심을 받는가, 과연 여호와 같으니 누구인가, 이 믿음을 가지고 소망하는 것, 바로 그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어두운 후에 빛이 오고 2020년이 가면 2021년 새해가 밝게 떠오릅니다. 무엇보다 십자가 뒤에 비교할 수 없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빗줄기 하나 들지 않은 깜깜한 빌립보 지하 감옥에서 아마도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옷이 찢기고 매로 맞고 발은 착고에 채이고, 그래서 한참 아플 한밤중에 바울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의 찬송과 기도는 아마 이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은 코로나 때문에 절망과 한숨의 1년을 보냈습니까? 아니면 코로나 덕분에 더욱 하나님을 소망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1년을 보냈습니까? 코로나에 머물면 그 어디나 동굴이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서조차도 우리는 동굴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자리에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됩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물러갑니다. 빛이 임하면 고난은 물러갑니다. 빛이 임하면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기네 우리는 어둠을 몰아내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이기네 우리는 절망을 걷어차버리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이기네 치열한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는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기네 더 강한 믿음으로 우리는 2021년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2020년 마지막이 내일 하루만큼은 절망과 한숨이 아니라 소망과 감사와 찬양으로 마침내 이기네 이것을 체험하고 마침내 이기네 이 믿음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인생이 코로나 때문에 꽉 막힌 동굴이 아니라 은혜의 레일이 깔린 터널이 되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빛을 만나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마침내 이기네 믿음을 가지고 일일비하지 아니하고 7.8km 치열하게 돌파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올 한 해 기도 제목을 돌아보며 감사하고 내년의 기도 제목과 신앙의 목표를 믿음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